안녕하세요, 동지입니다. 오늘 어제 일요일이었죠? 어제 일요일날 소비 점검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걸 소비 점검을 하고 한 달 결산도 내볼 거예요. 한 달 동안 얼마를 썼는지. 아무튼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어제 피곤해서 자버리는 바람에 오늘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소비 점검 빠르게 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한 달 결산도 한 달 지출이 얼마 정도였는지 그것도 내보겠습니다. 생일저축을 2,000원을 해줬고요. 남편 생일에 대비한 저축을 2,000원을 해줬고 휴가저축을 20,000원을 해줬습니다. 요새 휴가가 너무 가고 싶어서 휴가 저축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래서 20만 원을 저축해준 거는 무조건 저는 좋은, 이렇게 지출은 아니지만 좋은 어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파란색으로 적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수영장은 제가 원래는 그거를 수영을 하루치씩 해서 10번, 10회를 끊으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35,000원이거든요. 1회에 3,500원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매번 갈 때마다 3,500원을 결제해야 되는 식이라서 그럴 바에야 그냥 수영장을 한 달치를 끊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리고 이거는 또 원래 5만 원인데 가임기 여성에게는 45,000원으로 할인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장은 이렇게 써줬습니다. 다음에 도시가스 비용이 많이 나왔어요. 21만 1,940원이 나왔는데 이거는 더 아끼려면 아낄 수 있었을 텐데, 왜냐면 저희가 전기세도 지금 많이 나왔거든요. 아직 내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좀 이건 많이 좀 아쉬운 지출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21만 1,940원에 이렇게 했습니다. 나쁜 지출로 이렇게 <laughs> 적었습니다. 다음에 wishlist 저축을 3,000원을 해줬어요. 다음에 수요일은 김밥을 2,500원짜리를 먹었고, 다음에 내과에서 피검사를 한 비용이 15,700원이 들었고요. 교통카드에 10,000원을 충전했고, 샌드위치랑 라떼를 원래 라떼가 하나에 6,000원인데 그 수영장을 다니면은 할인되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할인이 30%가 되더라고요, 음료가. 그래서 샌드위치는 6,000원인데 제가 먹었던 게 초코라떼. 초코라떼는 원래 6,000원인데 4,200원 이렇게 할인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먹었고요. 다음에 제가 갑자기 지금 자다 깼는데 제가 꿈에서 갑자기 꿈 얘기해서 죄송하긴 한데 <laughs> 꿈에서 지금 생각이 나서 그냥 말씀드리는 건데 꿈에서 마트 장을 보는 꿈을 꿨어요. 짜파게티를 사는 꿈을 꿨어요. 이게 무슨 꿈일까요? 옛날에 알던 오빠랑 또 다른 기억이 안 나는 사람이랑 이렇게 장을 보러 가서 짜파게티를 사가지고 자기는 짜파게티를 먹겠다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 짜파게티를 사는 꿈을 꿨어요. 얼마 전에 짜장면을 잘못 배달시켜서 먹는 그 다른 사람이 먹는 꿈도 꿨거든요. 이거 무슨 꿈인지 챗GPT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laughs> 요새 해몽을 챗GPT한테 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아무튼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그다음에 쿠팡에 식자재를 이렇게 구운 계란 30판, 30개, 그다음에 또 방울토마토. 근데 방울토마토가 굉장히 썼어요. 덜 익어서 방울토마토를 좀 잘못 샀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랑 또 김, 조미김? 아, 아닌가? 조미김은 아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것저것 좀 약간 당뇨에 좋은 식단으로 이렇게 음식 식자재를 좀 샀습니다. 49,280원에. 그다음에 박카스 1,000원. 이거는 제가 먹은 게 아니고요. 제 남편이 먹은 건데, 제 남편이 박카스 몸 피로하다고 해서 박카스를 디카페인으로 1,000원짜리를 사서 이렇게 사줬는데, 이게 좋은 지출이었던 게 뭐냐면은 어쩌면은 저는 2+1을 하는 박카스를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어쩌면은 그럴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했으면은 좀 후회되는 지출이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물건을 많이 사서 저렴하게 사는 게 절약하는 게 아니고 딱 필요한 만큼만 조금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필요한 만큼만 딱 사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새 쿠폰 사고 팔기도 막 3,000원권을 2,800원에 팔고 이러는 게 있거든요. 편의점 쿠폰을. 근데 그렇게 하면은 꽉꽉 채워서 쓰려고 하게 돼서 3,000원을 꽉 채워서 쓸데없는 것까지 사게 돼서 오히려 그런 2,000원권, 3,000원권, 5,000원권 이런 거는 정말 필요하지 않은 이상은 안 사고 그냥 그대로 그냥 진짜 현금으로만 지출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6주 저축이 6,000원을 해줬고요. 여기 저기 26주 저축이 있어요. 그다음에 기프티스타에서 제가 어쩌다가 2,000원짜리 CU 쿠폰을 받았는데 그거를 쿠폰 사고 팔기로 1,700원에 팔았습니다. CU가 근처에 없거든요. 좀 멀리 나가야 돼서 귀찮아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저축을 금요일날, 제가 금요일날 항상 그걸 하니까 예산을 짜니까 저축을 많이 했어요. 친정에 저축을 10,000원을 해줬고 시댁에 저축을 10,000원, 휴가 저축을 30,000원, 위시리스트 저축을 1,000원. 그 다음에 이거는 좋은 지출이고, 예, 이거는 이거 위에 것들은 저축이고 밑에 거는 좋은 지출인데 밀리의 서재 9,900원. 왜냐면 밀리의 서재를 너무 잘 보고 있거든요. 제가 진짜 너무 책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서 이렇게 좀 정말 후회되지 않는 그런 지출이어서 밀리의 서재를 좋은 지출로 꼽았습니다. 그다음에 알뜰김밥, 이렇게 편의점에서 파는 알뜰김밥이 있는데 그게 원래 보통 김밥이 싸도 2,500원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편의점에서 파는 알뜰김밥은 그거는 2,000원에 그냥 원조 김밥처럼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이것도 좋은 지출로 꼽았고요. 토요일엔 좀 후회되는 지출이 많았는데요. 김밥 천국에서 6,000원을 먹었는데 이때 원조김밥이랑 참치김밥이랑 이렇게 먹어서 남편이랑 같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6,000원이 나왔는데 뭔가 참치김밥을 먹기를 그렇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저는 원조김밥이 오히려 질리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후회되는 지출로 꼽았던 것 같고, 그리고 커피랑 음료도 아침에 제가 내과를 남편이랑 같이 갈 때 남편이 이온 음료를 마시고 저는 커피를 마셨는데 그렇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진 않아서 또 후회되는 지출로 꼽았습니다. 그다음에 한사랑 내과에서 37,500원을 썼는데 이게 초음파 검사한 그거예요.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간경화나 다른 간 질환일 수도 있어서 그거를 확인해 보자고 이렇게 하셨는데 결국에는 그냥 살이 제가 좀 쪄서 지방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제가 나올 수 있는 결과 중에 가장 괜찮은 결과였어서 아무튼 그렇게 지출을 했는데 검사 결과는 나름 만족스러웠습니다. 대신에 간장약을 12,500원을 주고 사야 돼서 제가 건강 예산을 딱 5만 원을 넣어놨거든요. 근데 그 5만 원을 딱 그만큼 딱 여기에 썼습니다. 이삭 토스트를 제가 리뷰 체험단, 블로그 체험단으로 그 독서실 체험권을 얻을 수 있게 돼서 독서실을 거의 약간 체험을 해보려고 리뷰도 쓸 겸 이렇게 체험을 해보려고 거기 갔는데 거기서 독서실을 그걸 하고 이삭 토스트가 그 근처에 있었거든요. 그 건물 같은 건물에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이랑 저랑 먹을 이삭 토스트를 소시지 무슨 트윈 소시지 그런 이삭 토스트랑 그다음에 불고기 이삭 토스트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사서 9,200원에 먹었는데 남편도 그렇고 제 생각도 그렇고 조금 아쉬웠어요. 왜냐면은 이삭 토스트는 약간 햄치즈 스페셜 이런 거 아니면 햄치즈 이런 거 이런 게 더 토스트 맛이 나고 맛있는 것 같은데 오히려 재료가 너무 풍부하게 들어가니까 가격은 비싸고 맛은 이삭 토스트 특유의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적어놨어요. 싼 거 먹을 걸 이렇게 <laughs> 적어놨고요. 다음에 어제였던 일요일에 성당 교무금을 10,000원을 내줬고요. 원래 헌금을 낼 돈이었는데 교무금을 한 달에 한 번씩 내야 돼서 10,000원을 내줬고, 그다음에 헌금을 2,000원을 했고, 제 용돈에서 헌금을 했고, 또 제가 돌고래 문진을 샀어요. 여기 띄워드릴 건데 이게 원래 문진은 아니고 장식품인데 제가 문진으로 쓰려고 돌고래 장식품을 샀습니다. 딱 크기도 손바닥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서, 근데 배송이 조금 오래 걸려요. 해외 배송이라 가지고 이거는 17,600원으로 제가 찾아본 바에 의하면은 가장 최저가로, 물론 알리익스프레스, 쉽게 이런 데를 제외하고는 쇼핑몰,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는 쇼핑몰에서는 제일 싼 가격으로 돌고래 문진을 샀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이번 주 예산을, 아, 예산이래. 이번 주 그거를 결산을 해줄게요. 그리고 내가 해낸 도장도 찍어주겠습니다.
일요일만 찍어줄게요. 내가 해낸 꽝! <laughs> 이 도장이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계산을 해주겠습니다. 저축을 빼고 일단 총 생활비만 계산을 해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총 생활비는 이거는 빨강색으로 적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돈이 많이 나와서 조금 후회된다는 <laughs> 의미로 빨강색을 적어주겠습니다. 저 진짜 saving board가 사고 싶은데 갑자기 최근에 물욕이 터져서. 그다음에 저축액을 계산을 해줄게요. 네, 저축액은 10만 5천 원입니다. 그러면은 12월 8일부터 28일 이건 빼고 12월 4일부터 1, 2, 3, 4, 5, 6, 6주네요. 12월 11일부터의 그거를 다 더해주겠습니다. 총 지출이 이날은 이 주에는 그거를 많이 안 했네요. 저축을 많이 안 했네요. 42만 9,390원 더하기 총 지출 19만 2,780원 더하기 여기서는 이거 34,000원을 빼줘야 될 것 같아요. 빼기 34,000원 더하기 16만 8,330원 더하기 21만 8,107원 더하기 45만 5,120원. 예, 그러면은 결산이 한 달 결산이 143만 원을 쓴 셈이 돼요. 한 달 지출 적어주겠습니다. 월 지출 143만 227원입니다. 예. 100만 원 안쪽으로 저축이래. 100만 원 안쪽으로 생활비를 쓰겠다는 목표에는 조금 미치지 못했지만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굉장히 양호한 그런 지출 소비를 했습니다. 제가 원래는 300만 원도 모자랐거든요. 200, 220, 250만 원도 모자랐어요. 항상 300만 원 가까이 쓰고 그랬는데 절반 이상으로 지출이 줄었어요. 143만 299원, 네, 229원. 예, 이렇게 줄었고 저축액은 얼마나 해줬는지 한번 궁금하니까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저축액은 34,000원 더하기 10만 1,300원 더하기 62,520원 더하기 10. 예, 저축액은 30만 원을 해줬네요. 현금 저축은 30만 2,820원을 해주고 나머지 남은 돈은 체크카드에 있습니다. 예. 아우, 정말, 정말 괜찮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저축을 좀 해줄게요. 저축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저축을 하면은 소비를 하는 그 대리 만족이 돼요. 소비욕이 대리 만족이 돼서 토요일이 지났으니까 토요일에서 3,000원, 그다음에 또 어디 긁어서 저축할 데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생활비에서도 돌고래 문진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기대가 됩니다. 마트 비용은 일단 킵해놓고요. 외식 비용도 킵해놓고, 생필품, 건강은 다 썼네요. 미용은 없고, 경조사 이게 시아버님 생신 선물을 드리려고 경조사 비용을 이렇게 그때 모아놨었는데, 아무래도 그거는 시아버님 시댁 저축에서 쇼텀 저축이죠. 그거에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3만원 저축해줄게요. 경조사 3만원. 통신이 제가 이번에 요금이 나가는 줄 알았는데 제가 인스모바일인데 알뜰폰이거든요. 그래서 7,700원의 돈이 나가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선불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달은 선불이라서 이번 달은 요금이 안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빼줄게요. 다음 교통문화, 이렇게 다, 네, 지금 월요일이니까, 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43,000원, 43,000원 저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다 깨서 목소리가 잠기고 막 그래요. 휴가에 저축을 해줄게요. 요즘 휴가 저축 많이 안 해요. 이걸 빨리 모으고 싶어서 휴가에 4만 원을 모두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세뱃돈 받은 건데 이것도 같이 저축해주겠습니다. 세뱃돈 받은 것도 휴가에 5만 원 저축을 몽창 해줄게요. 나중에 5만 원짜리로 바꿔야겠어요. 5만 원짜리가 귀합니다, 지금. 5만 원을 휴가에 해줬고요.
그 꿈 무슨 꿈일까요? 짜파게티 사는 꿈. 짜장면 먹는 꿈은 무슨 협력을, 그런 협력을 의미하는 그런 꿈이라는데, 아니면 자기 공로를 인정받는 그런 거라고 했는데. 다음에 위시저축. 위시저축이 제가 조금 고민이 되는 게 지금 제가 위시 리스트에서 돌고래 문진을 어쨌든 사고 싶어 했으니까 돌고래 문진을 샀잖아요. 근데 이거를 여기서 저축에서 뺐을지 그게 좀 약간 그렇더라고요. 왜냐면은 이게 체크한 게 날아가니까 여기서 뺄지 아니면은 생활비에서 뺄지 고민을 하다가 생활비에서 뺐거든요. 이거를 다시 한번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시스템을 다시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위시에 3,000원 저축해 줄게요. 이 스티커를 떼고 다시 붙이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스티커라서 이렇게 긁으면은 이렇게 벗겨지거든요. 이걸 떼고 이 똑같은 스티커를 다시 여기 붙여서 이렇게 재활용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원 스티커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 투머치 다꾸러라서 원 스티커 이런 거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스티커도 많고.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제가 위시에 3,000원 저축하고 휴가에 50,000원 저축했죠? 네, 적어줄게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1월 14, 1월 15일 월요일. 오늘 월급날입니다. 남편의 월급날. 이제 오후가 되면 월급이 들어와요. 월급이 들어왔을 때 영상을 찍으려다가 지금 또 찍고 월급 들어왔을 때도 한 번 더 찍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아무튼 휴가저축 50,000원, 다음에 위시저축 3,000원. 이렇게 저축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또 빠른 시일 내에 또 다른 영상으로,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손소독제를 해야 돼. 손소독제하고 인사할 걸 그랬어요. <laughs> 한 번 더 하죠, 인사. 손소독제하고. 이게 디자인이 참 예쁘지 않나요? 냄새는 좀 독하긴 한데 그래도 곡물 발효 에탄올이래요. 괜찮은 것 같아요. 냄새도 익숙해졌고 귀엽고 사이즈도 괜찮고. 캐스키드 쓴 핸드크림 발라줄게요. 자, 그러면은 정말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